이렇게.
혹시 안경을 안 바꾸면 잘 안 보이시면 부탁하셔도 돼요.
중요한 건 두 가지가 있다고 했어요. 건강, 뭐라고요? 또 하나 뭐? 친구. 여기 오시면 좋은 게 미국은 전 세계 대통령이나 마찬가지 아니에요. 이 양반이 지금까지 은퇴하고 나서 뭐 했어요? 솔개가 몇 년 산다고요? 근데 40년 사는, 다 40년 사는 게 아니라 그중에 이제 특출난 애들이 있다는 거예요. 40살 가까이 되면 약해지기 죽을 날이 다가오잖아요. 그때 솔개들이 있을 거야. 그 솔개 중에서 선택을 한대요. 뭘 한다고요?
선택.
무슨 선택을 하냐면 어떤 솔개? 아, 그냥 이러다 죽어야지. 예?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이러고 있대요. 그럼 진짜로 40살까지밖에 못 산대. 그 중에 어떤 솔개들은 새로운 선택을 한다는 거예요. 아, 이거 내가 이제 죽을 때가 다가왔고 수명이 다해가는구나 하는 걸 본인이 본능적으로 알면 이 솔개가 높은 돌산으로 올라간대요. 올라가서 어떻게 하냐면 자기 스스로 자기 몸에 있는 털 다 뽑아내기 시작한대요. 다 뽑는데 다 뽑고 그 다음에 발톱도 다 긁어서 다 뺀대요. 그리고 또 부리가 있을 거 아니에요? 부리도 다 찧어서 부리도 없애버린대요. 얼마나 고통스러울까. 그렇죠? 그리고 아무것도 안 먹고 몇 달을 버틴답니다. 새롭게 발톱이 나고 부리가 생겨나고 털이 생긴대요. 그리고 30년을 더 산대. 몇 년? 그거 말고 그거 70년 사는 거야. 지금 뭘 중요시 여겨야 돼요?
건강.
지금은 아까 말한 솔개의 제2의 삶이잖아 지금. 맞아요?
예.
지금은 젊었은 첫 번째 삶 때 중요하게 생각했던 걸 그걸 계속 갖고 있다면 그거는 아니다는 거지. 어떻게 하면 병원 안 가고 어? 남 중풍 뭐 이런 거 없이 그냥 내 몸 내 의지대로 움직일 수 있어. 어떻게 하면 그럴 수 있을까? 건강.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첫 번째가 건강이에요. 뭐라고요? 네, 늘상 강조합니다. 다른 거 다 필요 없다고. 정말 건강을 잃으면 아무것도 소용이 없잖아요. 두 번째는 뭘까? 친구입니다. 뭐라고요?
친구.
다시 말해봐. 뭐라고요?
친구.
같이 하하하고 만나서 차 한잔 마시고 웃고 얘기하고 손잡고 단풍 구경도 좀 가고 뭐 같이 사우나 가서 목욕도 좀 같이 하고 이럴 친구가 있느냐 없느냐.
있어야 된다.
미국의 대통령인데 미국은 전 세계 대통령이나 마찬가지 아니에요. 이 양반이 지금까지 은퇴하고 나서 뭐 했다고요? 남의 집 없는 사람은 집 져주고 다녔어.
자, 한번 생각해보. 그 양반은 도대체 뭔 생각하고 그렇게 했을까? 안 그래도 되는 거 아닌가? 전직 대통령인데? 그러니까. 미국이라 큰 나라의 대통령이었지만 보니까 집 없이 살고 힘들게 사는 사람이 너무나 많다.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일이 뭘까를 생각해봤던 거야, 이분. 지난번에는 뭘 기억하자 그랬지? 사과. 사과. 좋은 사과 먼저 먹기. 네. 기억합니까? 네. 자, 오늘은 뭐? 솔개. 솔개의 선택. 어떤 선택을 할 거냐? 여러분 스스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아실까요?
네.
저쪽에도 잘하는 사람 많은 것 같아.
음식 잘해요.
1등 하자고 이번에.
사진 잘 찍으시고 또 이것도 설명 잘.
아까 우리 잠깐만 조 구호 아까 우리 했던 거 한번 해볼게요. 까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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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치. 그럼 몇 분이 하나.
자, 어르신들이 직접 머리를 쓰셔야 돼요. 어르신들이. 학생분들이 직접 머리 쓰세요.
하나, 둘, 셋, 셋, 넷.
얼굴 안 보여. 한 사람 한 사람 얼굴 안 보여.
한번 찍어보고.
저기 우리 저기 애플 안 보여요. 애플.
너무 구부려서 그래.
하나, 둘, 셋.
한번 더 찍어. 핑크. 배에서 조금 내밀어.
본인은 뒤로.
사랑! 사랑!
솔개 사랑! 솔개 사랑! 솔개 사랑!
자, 스마일. 여기 그려보세요. 그리실 수 있는 분들은 그려보시고.
예, 더 올라가세요. 더 올라가세요. 더 올라가시고 붙으세요. 붙으세요. 딱 붙으세요.
합심해서 이렇게 지었습니다. 오늘 배운 게 솔개, 예, 솔개의 본 따가지고 솔개 사랑으로 졌습니다.
솔개 사랑.
예, 왜 사랑이냐면 우리 조는 솔개처럼 이렇게 뭐야 청춘처럼 솔개처럼 이렇게 잘 단합하고 사랑으로 뭉쳤습니다.
저 보지 마시고 앞에 여기 보시고. <laughs>
사랑으로 뭉쳐가지고 우리가 전부 다
오, 1초만 박수 쳐, 1초만.
저는 까치처럼 다 단합해서 모여서 같이 즐거운 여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우리 각자 살면서 자기 고향의 그리움을 이 나이가 얘기하는 것처럼 우리 생각을 모두 적었습니다. 고향을 그리는 사람도 있고 과거를 그리는 사람도 있고 미래를 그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까치처럼 단합해서 즐겁게 살기로 했습니다.
아, 네, 네, 아, 네.
두꿈 두꿈 나가자!
당신의 꿈은 응원해, 응원해, 응원해. 네, 수고하셨습니다.